우리 주택 잠깐 봤거든요. 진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고요. 진짜 꼭 보셔야 돼요. 자타공인 양평 최고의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을 옥천면 용천리로 꼽습니다. 이곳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를 먼저 선점해서 수도권 전 지역의 전원주택 단지를 유행시켰던 포레스트힐에 찾아왔습니다. 도로에서 주택을 딱 바라보면 웅장해요. 굉장히 웅장하고요. 알프스 티롤 지역에 있는 목조 대저택을 그대로 옮겨온 것처럼 굉장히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야, <laughs> 앞마당이 그냥 널찍한 마당이 아니고요. 넓은데 입체감이 있어요. 야, 이 옆쪽 경계 쪽으로는 다 계곡이에요. 여기가 이제 용천리에 계곡이 시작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물이 가장 맑고요. 굉장한 고급 주택 안에 굉장히 멋있는 계곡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특별한 점 하나가 이 뒤쪽에 있는 임야가 우리 주택 부지예요. 주택 부지 내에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조경수들, 꽃들, 그리고 뒤쪽에 기가 막히게 멋있는 적송과 나무들까지 다 우리 주택 겁니다. 그리고 이 너머는 다 농림지역이에요. 농림지역이다 보니까 더 이상의 개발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해주는 그런 토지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본주택의 옆쪽으로는 작은 건물이 하나 있어요. 우리 주택의 별채입니다. 작은 건물이지만 이 건물조차도 그냥 대충 지은 게 아니에요. 이 넓은 포치 공간 아래쪽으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딱 만들어 두셨어요. 여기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들어가면서 느낄 수 있는 점은 대단하다예요. 바닥에 대리석을 깔았어요. 이 대리석이 이태리산 대리석이에요. 물 건너온 겁니다. 그리고 앞에 딱 보면 뜨끈뜨끈해 보이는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들어가는 입구는 센터에 있어요. 센터에 있고요. 계단을 올라오면 입구 양쪽으로 베란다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까지도 이 청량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와, 양평 시내와 남한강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입구 앞쪽으로는 포치 공간을 널찍하게 만들어 두셨고요. 그 위쪽을 이 층의 베란다로 이렇게 활용을 하셨는데요. 목재로 다 만들었고요. 굴곡과 이 라인 자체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중문 안으로 들어오면요, 양쪽 공간으로 나뉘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입니다. 이야, 품위가 느껴진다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주택의 품격이 있어요. 벽난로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대리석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 벽난로가 벽 안쪽에 매립이 되어 있는데 연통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벽의 하나의 일부분처럼. 그리고 위쪽은 딱 꺾어서 모양까지 냈어요. 거실의 반대쪽을 보면요, 계단이 보이고요. 이 층 위에 이렇게 뻥 뚫린 공간으로 한눈에 보이거든요.
이 자체가 인테리어예요. 제가 우리 주택 싱크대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엄청 고가의 싱크대가 우리 주택을 한껏 빛내주고 있습니다. 무늬목이 아니에요. 진짜 원목 싱크대입니다. 키친 룸 옆쪽은 다이닝 룸인데요. 디귿자 형태로 창호가 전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시야감이 굉장히 좋고요. 야, 이 손수침도 이 나비 가지고 이렇게 다 연결해 갖고 하나하나 다 만들었어요. 옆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면요, 우리 주택 이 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작은 전실이 있고요. 그 옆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면 메인 침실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도 큰데 위쪽에 보시면 박공지붕 모양 그대로 살려서 모양을 하고 천창까지 내놨기 때문에 방 자체가 굉장히 환합니다. 반대쪽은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와, 여기도 호텔이에요. 지금 타일들도 보시면 전부 수입입니다. 최고급 수입 타일로 설치를 하고 대리석으로 다 마감을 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침실 앞쪽으로는 다른 공간과 연결되는 통로가 있고요. 문을 열고 나가보면요, 야, 여기서 바라보는 전경이 최고고요. 제가 여기 딱 서 있으면 느껴지는 게 커다란 목선, 목선에 뱃머리에 딱 서 있는 기분이에요. 문이 하나 있고 반대쪽 공간이랑 딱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옆은 이 층에 작은 방이 있고요. 이 원목을 그대로 다 깔아놨습니다. 고풍스러운 품격이 느껴집니다. 와, 이쪽 거실은 또 느낌이 달라요. 여기는 약간 러스틱하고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목재의 색이 짙다 보니까 중후한 느낌까지 같이 주고 있습니다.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천이백삼십팔 제곱미터 구백칠십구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임야, 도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앞쪽에 있는 세 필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뒤쪽에 있는 임야는 농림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이 층 목조주택에 이천칠 년 사월 삼일에 준공되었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은, 꿈꾸고 싶은 그런 주택이 우리 주택입니다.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은 이십팔억입니다. 가평군 상면 덕현리입니다. 예쁘고 고급스러운 전원주택들이 가장 먼저 자리 잡은 지역입니다. 입구에는 예술작품 같은 예쁜 양기형 대문이 있고요. 여기 오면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옆쪽 보시면 진짜 수형 좋은 소나무 숲이 있어요. 이 소나무들이 굉장히 멋들어지게 잘 가꿔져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잔디마당인데요. 잔디가 잘 퍼져 있고 모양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주택의 가장 특별한 점은 바로 이 앞전경입니다. 진짜 대자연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곳곳에 있는 시설물 또한 완벽합니다. 앉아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딱 내가 보고 싶은 풍경을 볼 수가 있거든요. 흔들 의자도 있고요. 이렇게 층별로 정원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계단을 통해서 위쪽에 있는 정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비밀의 화원이 있어요. 와, 아침 고요 수목원의 일부를 떼어다가 우리 주택에다가 가져다 둔 것 같아요. 야, 정원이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한 단 올라가서 하나의 정원이 더 있습니다. 여기는 동선을 자갈과 미장면으로 잘 가꾸어 놨고요. 작은 소규모 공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 외부에서 보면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이고요. 외벽 쪽 보시면 고급진 벽돌로 마감을 했어요. 데크가 전면부에 다 이어져 있어요. 야, 입구 쪽 보니까 <laughs> 야, 이거 뭐예요? 포치 공간을 상당히 넓게 잘 만들어 놨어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인데요. 와, 고급져요. 전면에 굉장히 입체감이 좋게끔 각을 준 창호를 설치했어요. 천정의 경사면과 평천정을 이용해서 입체감을 주면서 간접 조명 그리고 매입 등을 통해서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연출하셨습니다. 바닥은 굉장히 고급진 원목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전면에 아, 뜨끈뜨끈해 보이는 매립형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포켓도어로 공간을 분리한 다이닝 룸과 키친 룸이 있습니다. 하부장만 딱 설치를 하고 한쪽에 작은 공간만 상부장을 설치했습니다. 오픈 형태와 수납장을 섞어놨기 때문에 모양도 굉장히 좋습니다. 공간 자체도 넓지만 한쪽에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수경정원이 있어요. 이 수경정원에 시원하게 분수 올라오는 모습 보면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층이지만 한 반층 정도 거의 뭐 많이 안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이 층 구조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니까 통로 공간이 있고요. 이 통로 공간을 통해서 각각의 공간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계단을 통해서 다락 공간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이야, 아늑한 침실 공간이에요. 중간방 크기고요. 이 공간에도 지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다락방 바로 옆도 작은 방이에요. 말은 작은 방인데 크기가 좋습니다. 야, 우리 주택 진짜 럭셔리한 게요. 이 공간이 안방 공간인데 안방을 위한 응접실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멋진 침실이 있고요. 야, 여기도 창호가 <laughs> 양창이에요. 기역자 형태로 쭉 창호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고 눈이 호강하는 느낌입니다. 반대쪽으로는 안방 공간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넓이도 상당히 넓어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독립적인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요. 와, 내부가 거의 호텔이에요. 넓은 작은 방 크기 공간에 세면대가 있는데, 야, 벽식 수전을 설치하고 이 세면대 호텔에서도 못 봐요. 굉장히 멋있는 세면대를 잘 설치해놨습니다. 야, 진짜 곳곳에 멋있는 공간이 많은데요. 이 층에서 내려와서 지하로 가면 더욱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예요? <laughs> 굉장히 넓은, 아, 진짜 대형 평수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에 파티룸이 있어요. 지금 옆쪽 보시면 창으로 쭉 둘렀는데 햇살 잘 들어오고요. 바깥 풍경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에 보니까 엄청 큰 티비에다가 아래쪽에 음향 시스템, 노래방 다 갖추어 놓았는데 이거 그대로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바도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키친룸 시설을 그대로 갖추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최고급 가구로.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신나게 놀다 보면 피곤하잖아요. 끝쪽으로 하면 방이 있거든요. 중간방 크기고요. 그냥 방에 들어와서 <laughs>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가평군 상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부지의 면적이 육천구십육 제곱미터, 천팔백사십사 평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삼백사십사 점 일 제곱미터, 백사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갖추고 있고요. 이천일 년 시월 이십사일에 준공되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이십사억 오천입니다. 이 마을은 이축권이 없으면 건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린벨트 지역이기 때문에 이축권을 가지고 건축을 해야 되는데요. 인기가 굉장히 많은 동네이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 주택 넓은 부지만큼이나 큼지막한 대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입이 딱 벌어져요. 야, 앞쪽에 잔디마당이 굉장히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마당 끝쪽으로 걷는 느낌은 와, 진짜 너무 좋아요. 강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주는 게 와, 정말 지내기 좋은 곳입니다. 아, 걸어가는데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게 이 소나무 세 그루 보세요. 뭐 그림책이나 아니면 멋진 사진 같은 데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소나무가 우리 주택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켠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나만의 공원이 있어요. 자연석을 밟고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여기 앉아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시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습니다. 주택의 앞쪽과 옆쪽에 데크로 다 두르셨는데요. 데크의 끝쪽에 와보니까 굉장히 아늑한 장소를 만드셨습니다. 보통 이러한 공간에다가 가제보라든가 이제 시설물들 설치를 하시는데 우리 주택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공간 위쪽에 소나무들이 자연스럽게 지붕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단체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구조물로 눈이나 비 안 맞게끔 지붕까지 다 시설을 하셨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굉장히 길쭉한 테이블에 둘러 앉아서 아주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셨네요. 우리 주택 사십 평대 널찍한 목조주택이고요. 단층 구조라서 더욱더 쓰기가 편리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거실 공간인데요. 와, 널찍해요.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고요. 들어오자마자 느낄 수 있는 건 개방감이에요. 전면의 창호를 통해서 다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 양개문 통해서도 북한강이 한눈에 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이 벽난로 뭐예요?
<laughs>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벽식 구조로 설치를 했는데 굉장히 큼지막한 게 멋있습니다. 거실의 반대편은 키친 룸과 다이닝 룸인데요. 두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와, 다이닝 룸 보세요. 고급스러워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식사를 하시면서 그 어디에 시선을 두더라도 멋진 북한강 view를 볼 수 있게끔 창호를 설치하셨습니다. 키친 룸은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딱 센터에다가 아일랜드 식탁도 왔고요. 더 좋은 점은 이러한 싱크대 곳곳에 보시면 가전들이 전부 다 빌트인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완벽합니다. 주택의 입구 쪽에는 우리 주택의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야, 방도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창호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요. 방 분위기가 벌써부터 호텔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옆쪽은 메인 침실에서만 쓰는 단독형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와, 내부 엄청 커요. 한쪽으로는 벽식 구조로 양변기와 샤워룸을 만들어 놨고요. 센터에는 세면대를 설치했고요. 반대쪽 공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내부 공간 굉장히 넓고요. 호텔에서 보실 수 있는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작은 욕조까지 있습니다. 기역자로 꺾어서 들어가면 샤워부스까지. 야, 완벽합니다. 화장실 옆쪽은 우리 주택의 작은 방이고요. 말은 작은 방이지만 엄청 큰 방입니다. 특히나 한쪽에 창호가 쭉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와이드 창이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 좋고 시원시원합니다. 바로 옆도 작은 방이고요. 여긴 더 커요. 거의 안방 크기 같은 작은 방입니다. 특히나 개방감도 좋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도 갤러리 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이 있어요. 각 방마다 이러한 장들을 다 해놨기 때문에 별도의 공간 꾸미지 않으셔도 됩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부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사천팔백사십 제곱미터 천사백육십사 평입니다. 우리 주택 목구조에 단층으로 넓게 지었어요. 백오십이 제곱미터 사십육 평입니다. 내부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가지고 있고요. 넓은 거실과 멋진 키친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 준공이 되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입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이십오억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아이씨가 일 분 거리에 있어요. 교통입지 훌륭하죠. 특히나 누구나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희소성이 높다 보니까 더욱더 훌륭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만의 고급 주택을 찾으신다면 땅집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